뭐야, 개이뻐 개이뻐 개이뻐. 이게 내 취향인데? 어, 이것도 이쁘다. 어, 이것도 이쁘다. 어, 이것도 이쁘다. 야, 오늘 크로마 다 써. 와, 근데 이쁜데 이거? 이거 약간 레오나가 레오나랑 나미랑 섞어놓은 느낌인데? 와, 이거 좀 많이 이쁜데? 겁나 이쁜데 이거? 이거 레오나가 약간 인어화 된 것 같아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 나오냐? 오, 금붕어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바닷속은 알 수 없는 곳이에요.
잉어?
심해도 그렇지만
잉어, 잉어, 잉어. 와, 이쁘다.
정신없어.
아주 나이스. 우후! 이거는 약간 Q를 찍고 레오나가 들어오면은 미포를 마킹하는 느낌으로다가 볼게요.
사람들이 왜 공주성을
두 번씩 튕겨주고. 아, 좋고 좋고. 막타 치려고 할 때 안무빙에서 경험치 못 먹게 해주고 레오나만 먹었죠? 막타 치려고 할 때 Q. 오, 막타를 포기하고. 포기하면 이득이야. 못 맞춰도 이득인 딜교환이었죠? 나미 Q는 이렇게 써야 돼.
바다를 돌려보내드리죠.
상대방이 내 Q를 피하려면은 막타를 놓치게끔. 이거는
미묘한 계속 나오거든요.
상대방이 레오나라서 우리 원딜 한 번에 터지면 안 되니까.
동족이 날
나이스. 카이사 W로 kill 먹었다. 개꿀 빨았는데? 아싸, 풀 뺐다. 게이득.
아군이
난 죽었다 이거. 아. 아이고 까비. 카이사 형이 너무 쫄보다. 그죠? 근데 판테온도 조금 빨랐어. 아쉬워. 이런 판에는 내가 향로나 구원 먼저 가주는 게 좋거든요. 와, Q 이쁘다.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.
아, 스킨 근데 진짜 이쁘네. 향로 다음에 성배 갈게요. 성배. 블라디에다가 에코라서 선 성배 가도 나쁘진 않았겠다. 헬프 에이디 오 대오 이김.
아, 까비 콜.
날뛰고 있습니다.
살 수 있어? 와, 블라디 미쳤다. 와, 블라디가 겁나 세다, 님들. 그래, 성배 얼른 뛰어야 돼, 이거. 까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 슬프다. 아니, 블라디 딜 왜 저래? 보여주나? 아우, 쉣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할만하지 않아? 와, 딜 봐봐. 미포 없는데? 빼자. 이걸 왜 들어가는 거야, 카이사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수호자 아니면 콩콩이야. 우리 원딜이 약간 성장형이면 수호자가 좋고, 우리 원딜이 좀 라인전 센 막 킬내는 들어가는 애면은 콩콩이 더 좋아요. 예, 상대에 따라 바꿔들면 돼. 야, 스킨이 이 정도는 돼야지. 겁나 이쁘네 진짜. 와, 이런 여자친구 사귀고 싶다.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어떻게 그냥 가만히 뛰어가는데도 이쁘냐.
사람들은 왜 공격을 하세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대신 끌려. 그렇지. 오른 노플? 노틸 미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틸 어딨냐? 노틸, <laughs> 노틸 닦아. <laughs> 노틸 풀 썼는데? 노틸 풀 쓴 거 같은데?
변치 않는 차!
<laughs> 애쉬는 나 더블유 디렸었네. 아, 이거 수호자 터지면 안 됐는데. 뭐, bottom 올 생각을 안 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내 핑을 찍어? 거기 안 싸워주면 되는데. 바보들아.
밀물이 차오르네요.
어야, 안 무빙했으면 잡았다 저거. 아쉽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블 킬이지롱. 아까 플 쓴 것 같아 아무리 봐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동족이 날
아, 일단 무엇보다 너무 이뻐. 이거 야쏘 장막 빠질 때까지 내 Q 쓰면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전투는 물결처럼
간 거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가 임마. 뭘 인장질이야. <laughs> 가 그냥 임마. <laughs> 그 뭐야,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나미 발이나 봐야겠다.
파도를 타고
음, 하나 막으면 한 개 더 있어. 음, 나미 수호자 좋아요. 이렇게 탱커 서포터일 때, 그리고 우리 원딜이 뚜벅이일 때 되게 좋아요.
공격이 학 괴물 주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
난 죽은 것 같은데? 어, 그라가스한테 힐 들어갔다. 나이스! <laughs> 어, 나이스! 저런 조합 상대로 내가 향로 가주면 좋거나 구원 가주면 좋은데 향로를 가자.
적을
내가 맞는 걸 기다리지, 애쉬야. 아깝다.
변천 물결.
근데 애쉬가 왜 따로 있냐 자꾸. 어, 다행이다. 방금 갱플 쪽 봐줬으면 좋았는데 차라리 에코를 보거나. 어? 아, 노트 데려가서 나쁘진 않은데 손해야 저거.
미니언은 나오게.
뭐야? 쟤 왜 죽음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
아, 매자이 살걸. 역시 남자는 사고 봤어야 돼, 그죠? 아, 너무 아깝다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집 못 가게, 집 못 가게, 텔 못하게. top에 tel 못하게.
생중입니다.
뭐해?
우린 바다를 돌아가고 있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메롱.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 전장. 포탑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 팀 이러는데? <laughs> 그래갔어 갑자기. <laughs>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